오늘 십일월 칠일인데요. 지금 텃밭 같은 경우에는 저희 동서가 김장배추를 올해 처음 시도해 보고 있고, 워낙 직장생활이 바쁘다 보니까 거의 가꾸지 못하고 이렇게 거의 방임으로 키워주고 있는 상태예요. 남들이 말하기는 보통 농사가 아니라 그냥 자연이라고 말씀을 보통 해주시더라고요. 그렇지만 동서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작물을 키워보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힘들지만 어, 일도 있고 직장생활도 바쁘지만 이렇게 김장 배추를 심어 주었어요. 말 그대로 상태가 많이 안 좋죠. 그리고 김장 배추 같은 경우에는 처음 배추를 심어 본다고 한다면 영양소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충분하게 공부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아주 처참하게 어떻게 보면은 거의 수확을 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잎이 누렇게 변하고 결구도 거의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그 와중에 이렇게 묶어주게 되면 그래도 어느 정도 결구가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렇게 묶어주기도 해 준 것 같더라고요. 그렇지만 음, 오히려 이 묶어줌이 이 광합성이나 이런 것들에 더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음, 옳은 행동은 아닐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밤에 나와서 찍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음, 저희 동서밭을 보여준다기보다는, 그리고 이렇게 방임으로 키웠을 경우 어떤 상황이 벌어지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보다는 이 시기에 충피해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시기에도 충피해가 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 이 시기에 거의 충피해가 없을 거라고 판단을 해서 한행사 씌운 것을 벗겨주기까지 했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음, 민무늬 달팽이가 음, 기어다니고 있더라고요. 열심히 김장배추를 먹고 있는데 청벌레라든지 메뚜기라든지 이런 피해는 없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달팽이가 지금 김장배추를 먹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집이 없는 이런 민무늬 달팽이 같은 경우에는 뭐 한번 먹기 시작하면 그 주변 배추를 완전 다 갉아먹는 상황이 벌어지는데요. 이것을 이제 농약으로 방지하기보다는 특히나 이제 지금 십일월 칠일이면 수확까지 뭐 삼 주에서 길게는 한 달 정도 밖에 남지 않은 상태에서 농약을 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일이 와가지고 이 달팽이를 제거해 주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이제 낮에는 달팽이들이 보통 활동을 또 안 하더라고요. 이 밤중에 나오셔가지고 달팽이를 방제해 주시거나 또는 잡아 주셔야 되는데, 방제하는 방법은 물론 농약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농약을 사용하게 되면 특히나 이제 청벌레 잡는 농약이 또 따로 있고요. 그리고 달팽이를 잡는 농약이 또 따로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하다 보면 농약 사용하는 것이 정말 한도 끝도 없게 되는데, 그런 의미에서 이 김장배추 키워가는 과정에서 농약 없이 키운다는 게 예, 좀처럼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이제 밤중에 나와서 이제 벌레에 대해서 어떤 벌레가 이 밤중에, 보통 벌레들이 낮보다는 이렇게 밤중에 음, 활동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십일월 초에 어떤 벌레들이 많이 왕성하게 활동하나, 저 같은 경우는 이 시기에 춥기 때문에 음, 벌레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음, 다른 벌레는 거의 보이지 않지만 지금 달팽이를 관찰하였고요. 지금 제가 키우고 있는 김장배추에서도 달팽이를 하나 잡아주었고, 지금 여기 어, 저희 동소가 처음 시도해보는 김장배추에도 여전히 달팽이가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 것을 좀 관찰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조금 생소할 수 있는 김장배추 밤 풍경을 좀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이 텃밭 같은 경우에는 처음 김장배추 시도해보는 이 텃밭지기의 모습이고, 어떻게 보면 현실적인 모습일 거예요. 그렇지만 이런, 이런 과정들이 차후에는 또 경험이 돼가지고 더 좋은 작물을 재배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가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 다른 텃밭에 비교하기보다는 자신이 하고자 하는 그런 텃밭 농사를 꾸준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텃밭 농사에 좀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